Ladies and gentlemen, Kang Ji-wan.
안녕하세요. 오픽티비 강지완 쌤입니다. 자, 여러분의 궁금함을 해결해드리는 오픽티비 채널인데요. 어, 공부에 대한 방법도 많이 질문해 주셨지만 어떤 교재로 공부를 해야 할지에 대한 것도 상당히 많은 질문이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의 고민을 해결해드리고자 이 년 동안 집필한 그 결과물이 나왔는데요. 교재를 출간했는데 어, 코로나로 인해서 몸이 아프기도 했고, 네, 집에 좀 큰일이 있어서 네, 그 일을 하느라 제 책 교재에 대한 소개를 올리지 못했는데요. 오픽 공부에 대한 것도 굉장히 궁금해하셨지만 네, 오픽을 준비할 때 고득점 교재에 대한 질문도 많이 주셨거든요. 그래서 네, 제 교재에 대한 소개를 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이 교재에 대한 설명을 한 기회가 없었으니까 초반부터 막 홍보성으로 한다기보다는 이미 좀 검증이 됐고 그리고 이제 베스트셀러로 또 되어가지고요. 굉장히 좋은 상황에서 오히려 이런 상황에서 소개를 하는 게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네, 오픽 공부하면 사실 딱 세 가지를 보셔야 되죠. 최근 문제인가? 네, 그래서 어, 저는 이거는 확실합니다. 네, 이 년 동안 모은, 그래서 최근 모의고사를 여러분께 올려드리는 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어, 최근성이 있어야 사실 시험은 최고의 준비가 되니까 사실 옛날 그 자료는 안 되잖아요. 가장 최근성이 있는 스무 세트를 담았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이 스무 세트에 대한 답변을 각각 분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본 문제, 선택 주제 문제, 그리고 롤플레이 문제, 돌발 주제 이 네 가지로 나눠서 공부할 수 있게 했고요. 그리고 세 번째, 네, 교재가 일방적이지 않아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학습지인데 교재를 일곱 개로 등분해서요. 예, 여러분이 휴대하기도 편리하고 직접 여러분의 답변을 바로 정리해서 그 교재가 여러분의, 어, 시험 노트가 될 수 있게 여러분만의 진짜 스크립트가 필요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답변을 정리해 가면서 교재를 활용할 수 있게 예, 이렇게 세 가지 특징을 담았습니다. 한번 언박싱을 해볼게요. 네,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게 받은 걸 비닐을 아직 뜯질 않아가지고 네, 이렇게 비닐로 돼 있고요. 네, 이, 이거를 하면 이런 식으로 안에 일곱 권의 책이 들어있어요. 각각의 책은 한 삼 밀리미터? 네, 삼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삼 밀리미터에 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일곱 권의 책이 들어있는데, 어, 가지고 다니기 일단 좋을 것 같습니다. 책 가지고 다니면서 되게 무겁잖아요. 근데 예, 일곱 권으로 나눠 있으니까 굉장히 다 들고 다니기에 되게 편할 것 같고요.
보통 교재하면 내가 쓸 자리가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진짜 학습지의 개념으로 내 답을, 내 답안지를, 내 스크립트를, 내 답변을 직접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내 답변을 만들어가는 과정이라 교재이지만 여러분의 어, 노트이기도 한 거죠. 네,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답변을 만들 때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내가 영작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아주 괜찮은 아이에이치와 어드밴스의 공약집이 되겠습니다. 제가 쓴 이 책을 어, 출간을 기념해서 어, 시온스쿨에 이 교재 관련 행사를 좀 기념할 수 있는 후원을 좀 해달라라고 해서 어, 할 수 있었던 게, 원래 교재가 그 유튜브 같은 데 업로드가 안 되거든요. 아시죠? 뭐 저작권 이런 것 때문에. 뭐 물론 저의 저작권이지만 저작물은 또 다른 개념으로 출판사에 소속이 돼 있으니까 어, 너무 좋은 그 모의고사를 스무 세트나 가지고 있는데 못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제가 좀 부탁을 드려가지고 세 개의 모의고사를 그 중에 추려서 어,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이게 조, 좋은 소식이고요. 그래서 조만간 최신판 모의고사 세 개를 최고의 퀄리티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제 유료 강의들이 있습니다. 이 교재와 관련된 유료 강의를, 그러니까 인강이죠. 제 인강을 어, 최근 교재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네, 그분들은 지금 다 정가에 다 구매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저는 딱 이 주간, 이번 연말까지 해서 이 주간 할인 쿠폰을 좀 드릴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착순인데, 왜냐면 교재나 인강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필요 있으신 분들에게만 제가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왜냐면 한정 수량인데 필요 없는 분한테 드릴 필요는 없으니까. 그래서 오늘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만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을 드릴 테니 관심 있는 분들은 아래 상세 보기에 가셔서 쿠폰에 관련된 안내사항을 따르셔서 저에게 어, 연락을 주시면 제가 어, 서른 분, 예, 서른 분에 대해서는 어, 시원스쿨 오픽 학습지 풀 패키지가 있거든요. 예, 거기에 대한 이만 원, 어, 이만 원 할인 쿠폰을 제가 서른 분에게 드리겠고요. 그리고 어, 시원스쿨 오픽 학습지를 단과로 들으실 수 있는 분들이 있거든요. 실전 전략만 딱 뜯어가지고 아이에이치 어드밴스만 딱 들으실 분은 오천 원의 할인 쿠폰을 오십 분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끝이 아닙니다. 네, 오픽 학습 답변, 어, 이거는 비매품인데, 어, 특별히 다섯 분에게 직접 이렇게 교재가 있는데요. 이 비매품, 어, 만능 답변 오백이라는 그 비매품 교재를 판매는 안 되니까 완전 한정판이죠.
네, 다섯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아래쪽에 상세 보기란에 따라서 네, 응모 방법은 간단합니다. 네, 원하시는 혜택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네, 그 댓글을 남기신 후 제가 남겨드린 오픈 채팅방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이렇게 나눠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그 비매품 다섯 분에게 제공하는 그 오픽 만능 답변, 이거는 교재이기 때문에 어, 그분 중에 다섯 분을 추첨해서, 그분 중에 다섯 분을 추첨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커뮤니티 게시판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냥 선착순으로 하면 다섯 분밖에 혜택을 못 드리니까, 어, 아래 댓글을 남기신 분 중에 선발해서 커뮤니티란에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교재가 없으신데 어, 나는 아이에이치나 어드밴스를 받아야겠다 라고 생각하는데 교재가 없으신 분들은 어, 시원스쿨 오픽 학습지 실전전략 아이에이치 어드밴스, 예, 저의 교재로 한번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예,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저런 혜택을 많이 올릴 수 있게 돼서 너무너무 기쁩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